11년 전에 집을 짓고 정원 꾸미기를 계획했더라면 제가 마당을 좀 더 다지고 넓게 했을 텐데 이것처럼 저는 좀 법면이 되게 많이 돼 있어서 한 5년 살다가 이렇게 데크로 확장을 했어요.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넓은 땅인데 좁게 이렇게 만든 거였죠. 그랬던데 여기가 지금 제가 이렇게 수국도 좀 놓고 화분도 놓고 그러고 싶었는데 제 맘대로 되지가 않네요. <laughs> 이렇게 여기서 분갈이를 하고 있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? 세상에 내 맘대로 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번에 수국 삽목한 거를 화분에서 1년 키우다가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정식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율마도 삽목해갖고 제가 대품으로 키우고 싶었는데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올해 너무 더워서 그런지 이렇게 바짝 말랐어요. 율마야 잘 가라.